그렇습니다. 그만큼 수비수들이 커버 플레이가 필요한 상황에서 조금 더 커뮤니케이션이 가져갔어야 되는데, 아, 지금도 연결 동작이 좋았고 크로스의 정확성.
네. 그렇죠.
어우, 네.
몰리나 헤딩. 5경기에서 4골 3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하고 있는 몰리나.
네, 지금은 완벽한 정말 득점 찬스를 만들어냈고 여기서도 네.
티아고 떨고 놓고 이제 백이종의 마무리인데요.
자, 지금도 백이종 선수의 정확한 슈팅이 되지 않았습니다만 반대쪽으로 또 티아고 선수에게 연결. 야, 지금은 정말 좋은 패스.
네, 지금은 김성환 선수가 아주 잘 막아냈죠.
김성환 선수. 네, 그렇죠. 오늘 자, 여기서 멋진 어우, 장하경 네.
자, 지금도 이제 골과 다름없는 상황을 장하경 선수가 머리로 막아냈고요.
자, 성남에 몰리나가 있다면 수원은 김두현 선수가 있거든요.
네.
아, 지금은 또 몰리나 선수의 개인 돌파에 의해서 마무리하는 장면이었고요.
그렇죠. 자, 돌아서면서 네.
자, 여기서 정말, 네, 정말 잘 찔러줬고요. 김진영 선수, 아, 네.
거의 뭐 골과 다름없는 상황.
수비 라인이 지금 계속해서 무너지는 수원이거든요.
네.
조금 더 그만큼 미드필드에서 같이 경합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죠.
자, 골 장면이죠.
리에펑, 오.
리에펑. 자, 지금은 뭐 리에펑을 막지 못했습니다.
<laughs> 네, 김두현 선수의 코너킥도 정말 잘 올라왔고 타점이 좋았어요.
네.
네.
자, 1대1 동점 상황이 됐는데요. 자, 계속해서 뭐 헤딩으로 라돈치치.
자, 라돈, 네.
파브리시오와 김진영 선수가 좌우를 서로 오가면서 측면에서 이 패스 연결해주고 있죠.
김진영, 네. 네. 그렇죠. 공격의 그 루트가 상당히 다양해졌고, 네, 김정호, 네.
그리고 김정호의 중거리.
오늘 플레이메이커, 공격의 실마리를 풀어주고 있는 김정호 선수의 활약.
네, 그렇습니다.
네, 아, 김두현 선수.
자, 김두현 개인기로 직접 슈팅까지 가져갔죠.
아, 돌파, 네.
김두현 선수도 이제 시간이 흐를수록 많이 살아나고 있는 모습.
그렇습니다. 공격의 그 역할을 상당히 잘해주고 있고, 여기 완벽한, 네.
네, 그리고 앞서갔던 사샤의 역전골.
자, 제공권에서 어떻게 보면 피지컬에서 힘 좋은 샤샤 선수가 이겼다고 할 수가 있어요.
네.
자, 리바, 네. 어우, 지금도 파브리시오 선수.
자, 지금도 뭐 파브리시오의 슈팅이 살짝 넘어갔죠.
자, 중요한 건 수비수들이 계속해서 한 타임 공격수들을 놓치고 있다는 거죠.
네. 자, 성남과 수원의 경기 이제 후반전도 기대를 해봅니다. 잠시 후에 이어지겠습니다.
한 방을 줄 수가 있는 거였거든요.
자, 라돈치치가 정말 중요한 경기, 중요한 순간에 터뜨려줍니다.
신태용.
신태용 감독에게 직접 가는군요.
야, 그동안 신태용 감독도 경기를 계속해서 기용을 했습니다만 안 뛰어줄 수도 없고 뛰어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라돈이 하나 해냈어요.
네. 네.
네.
자, 라돈치치가 그런 부분에서 신태용 감독에 가서 나 이제 골 넣었어요.
야,
이거 아닙니까?
그렇죠.
자, 반면에 희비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이운재 골키퍼 심각한 표정. 네, 이렇게 되면 수원은 이 플레이오프 진출이 점점 더 요원해지고 있는 상황.
자, 지금도 김정호 선수가 정말 잘 열려주고요.
네. 아, 지금 흘려준 패스 보세요.
아, 수비수, 네, 반대죠.
흘려주고, 네.
이은재, 아, 그렇죠.
야, 이거 완벽하네요. 이거 완벽한 거예요.
수비수들이 그만큼 상대 공격의 움직임을 체크하지 못하고 있고 같이 커뮤니케이션이 됐어야 되는데 가져가지 못했다는 점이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오늘 차범근 감독이 뭐 선수들 부상으로 아니면 전술에 의해서 이 수비 라인을 뭐 3백, 4백 많이 바꿨었는데, 아, 끝내는 이 수비 라인이 무너졌고, 자, 신태용 감독과 성남의 이 벤치 코치진들 기뻐하는 모습.
예. 예. 벤치. <laughs> 경기 완벽.
네. 자, 지금 바로 눈앞에 펼쳐진 장면 믿을 수가 없군요.
자, 중요한 건 아직 시간이 있다라는 거죠.
네.
예, 네.
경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김두현 선수 수비의 어떤 선수들의 움직임을 얘기하면서 공격을 만들어가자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
네. 자, 이제 후반전 25분.
네. <laughs> 이야.
지금 후반전 희망을, 희망의 불씨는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오늘 경기를 반드시 승리를 이끌어낸다면 경기를 모르는 거거든요.
예, 다시 한번 볼까요?
네.
자, 상당히 한 40m 되는 거리였는데.
그렇죠. 수비수들이 뭐 볼터치가 상당히 좋았고 바로 슈팅으로 갔는데요.
네. 자, 지금 깔려가는 거 보세요.
강력한 슈팅.
야,
네. 이야, 캐논 슈팅.
이게 미사일들 이렇게 깔려가면 레이더에 안 잡히거든요.
네, <laughs> 그렇죠. 바운드가 되면서 공의 스피드가 살았고요.
네.
이게 김두현의 힘이에요.
자, 미리 보는 FA컵 결승전.
네.
정말 멋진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